자, 이제 남자 고등부 1500m 결승전 6조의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경기가 끝이 나면은 메달 색깔이 나오겠죠.
그렇죠.
네.
나오겠죠.
자, 6조도 선수들이 지금 뭐 거의 빽빽합니다. 자, 선수들 이제 좀 긴장된 표정으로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자, 선수들은 이제 배문고등학교에서는 한승엽, 박지원, 단양고등학교의 이준수, 양정고등학교의 김대훈, 경남체육고등학교의 남성준, 영광공업고등학교의 신준호, 대구체육고등학교의 신재헌, 충북체육고등학교의 김영호, 배문고등학교의 김홍록, 충남체육고등학교의 이수철, 경기체육고등학교의 김민석, 그리고 경남체육고등학교의 김시겸, 그리고 대전체육고등학교의 정승균, 대구체육고등학교의 지성환, 이렇게 선수들이 이번 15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 6조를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자, 배문고등학교의 11번 김홍록 선수.
네.
이 선수도 배문고등학교 하면은 우리나라 역사와 육상의 역사가 오래된 학교, 육상의 전통 명문학교입니다.
네. 예. 예.
중장거리가 배문고등학교 출신들이 엄청나게 많죠.
예.
아주 그 뛰어난 그 선수를 많이 기르는 그런 종목이고, 참고로 말씀드린다면은 남고 1500m는요.
예.
앞서 그 손세진 선수가 4분 4초 88을 뗐잖아요.
예.
1500m는 마의 기록 4분벽을 깨야 됩니다.
예.
우리 고등학생들이 4분벽을 깨야만 이 선수가 장래가 촉망이 있고 앞으로 큰 선수들 기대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근데 우리 지금까지는 이 고등학교에 4분벽을 깬 선수가 3명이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레이스를 하고 있는 박지원 선수, 배문고등학교죠.
예.
그리고 경북 영동고등학교의 이재웅 선수, 또 같은 학교 정태준 선수 3명이 4분벽을 깼어요.
네.
근데 영동고등학교 선수들은 이번에 이제 대회가 잦은 출전 관계로 이제 좀 휴식을 취하겠다 해서 이번 대회는 출전하지 않았죠.
네.
그래서 지금 배문고등학교 지금 2번을 달고 두 번째 박지원, 두 번째 레이스하고 있는 박지원 선수의 기록이 3분 58초 14입니다.
네. 예. 회장배 대회에서도 챔피언이었어요.
그렇죠.
예.
박지원 선수가 지금 아마 그 이번 출전한 선수 중에서는 제일 좋은 기록 갖고 있으니까 한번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박지원 선수, 자, 그리고 김홍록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지금 선두에 보이고 있고, 자, 그리고 양정고의 김대훈 선수의 모습도 지금 2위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의 선수들의 이 레이스는 어떻게 좀 보시나요?
빠르죠. 앞에 지금 5조에 뛰는 선수하고 완전히 다르죠.
네. 네.
페이스가. 저렇게 페이스가 빨라야만, 그렇죠.
상당히 빠른데요.
저렇게 빨라야만 4분벽을 깰 수가 있습니다.
김홍록. 네. 예.
앞서 자꾸 말씀드렸지만은 그래도 고등학교 1500m로서 아시안게임 금메달도 바라보고 메달을 바라보려면은 제가 볼 때는 고등학교 때 4분벽을 틀림없이 깨고 오야 됩니다.
예.
그래서 대학을 진학해야 되죠. 자, 앞에 끌어줬습니다. 11번.
지금 김은호 선수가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해줬네요.
자, 김홍록 선수인데요. 예.
자, 이제 박지원 앞으로 나가죠.
자, 박지원, 배문고의 박지원 현재 1위입니다.
네, 지금 자, 박지원 선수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기록이 3분 58초 14거든요.
계속해서 나가고 있고요. 예.
조남훈 감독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스피드가 아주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지구력이 조금만 연결만 된다면은 아주 좋은 선수다, 보기 드문 선수다고 그렇게 칭찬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예. 지금 자세는 어떠십니까? 박지원 선수 현재 1위.
좋아요. 신장이 우선 좋고요.
예.
킥이 좋고 자세 아주 그 교과서와 같은 게 바른 자세 아닙니까?
몸의 전체적인 흔들림이 많이 없네요.
그렇죠. 전혀 흔들림이 없죠.
네.
그러니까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가 없다는 겁니다.
예. 힘을 아낄 수가 있겠네요.
네. 자, 이제 마지막 스퍼트 하죠.
자, 박지원, 배문고의 박지원 현재 1위. 이제 곡선주로 지나서 상당히 안정적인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박지원 여유가 있습니다.
자, 과연 3분대에 뛸 수 있을 것인가?
네. 자, 현재까지 기록은 3분 40초 지나고 있고, 자, 마의 4분 벽이 깨질 것인가?
나의 4분벽은 네, 충분하죠.
자, 배문고의 박지원 마지막 직선주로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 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박지원. 자, 과연 4번 벽이 깨지느냐? 박지원 결승선 통과합니다. 자, 3분 55초 33의 기록.
자, 이렇게 되면은 박지원 선수는 본인 최고 기록을 경신을 합니다.
아, 본인의 최고 기록을 오늘 경기에서 경신합니다.
네. 앞서 3분 58초 14가 본인 최고 기록했는데 3분 55초 33 공식 기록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만은 3분 55초 33으로 본인 최고 기록을 수립하면서 당당히 금메달을 획득을 합니다.
예. 예.
역시 조남훈 감독이 큰소리 칠만 하네요.
<laughs> 네.
<laughs>
정말 박지원 선수, 아, 기록이 상당히 좋았고요. 본인의 최고 기록. 자, 이번 제49회 전국 추계 중고 육상 경기대회에서 수립을 하는 배문고의 박지원 선수. 자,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본인의 최고 기록도 경신을 하면서 겹경사를 맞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경북의 영동고등학교 이재홍 선수가 지난해 고등학교 부별 신기록을 수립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월등하게 가나 했는데 이렇게 또 박지원 선수 라이벌이 생기면서 대한민국 육상 장거리 육상 앞날이 밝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박지원 3분 55초 33.
그리고 신재현도 한승엽 세 명의 지금 선수들이 4분의 벽을 깼네요.
아, 신재현 선수도, 아, 한승엽 선수도 4분 벽을 깼어요. <laughs> 오늘 한국 육상의 미래가 밝다라는 것을 느끼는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은 이 조에서 금은동이 나왔습니다.
다 나왔어요. 네.
박지원 그리고 신재헌, 한승엽, 네, 금은동이 이쪽에서 나왔습니다.
네. 아, 6조에서 모든 메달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 고등부에서 1500m 3명이 4분벽을 깼다겠는데 이제 2명이 더 신재헌, 한승엽까지 추가가 돼서 이제 5명이 4분벽을 깼네요.
네. 예. 예.
이렇게 해야만 라이벌이 형성이 되고 이렇게 해야 되면 자꾸 육상 경기가 발전이 있는 거죠.